버튼을 눌러버렸네요. 죄송합니다. 네, 슬라임 왔고요. 자, 마지막 이거 열어볼게요. 네, 먹거리 왔어요. 집에 지금 과자 일도 없거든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근데? 어휴. 음, 이건 초콜릿 같고, 이건 목캔디네요. 마이크까지. 네. 먹거리도 잘 왔습니다. 마테랑 슬라임 하나를 깜빡했다고 났는데, 이거는 음, 다 쓴 것 같기도 해요. 음, 네. 지금 거를 다 꺼내보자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요. 맨 마지막에 보기도 열어볼게요. 뭐지? 속았지? 미안해. 어? 어. 난 안 속았다. <laughs> 네, 이 정도 좋네요. 그럼 친구들 안녕.